이번에 전체 측면 후드하고 했던 것에 대한 전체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측면 후드가 완성이 됐고요. 어, 이 공간은 원래 세척기에 후드가 없었습니다. 세척기에 아예 뭐 세척기 전단 후드와 그 다음에 연소기 후드도 없었는데요. 이렇게 별도로 세척기 전단 후드, 그 다음에 천정 삽입형 연소기 후드, 네, 뒷면에 측면 후드를 달았고요. 여기 또 또한 마찬가지로 밥솥에 후드가 없었는데 이것도 밥솥 후드를 두 개를 달아서 밥솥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내정시켜서 달았습니다. 천정구에 배관이 가득해서 되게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 안에 삽입시켜서 밥솥까지 완료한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일전에 많이 봤던 어, 송풍기 일등으로 뺐던 부분에 대한 영상 사진도 어, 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바깥으로 나가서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면 그래서 보면 여기에 이제 일전에 했던 송풍기 설치했던 곳에 소음 캐비넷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실제로 돌려보면 소음이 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조금 근접하게끔 이렇게 펜스를 쳐서 이 차적으로 안전하게 조치를 해서 만들었고요. 원래는 여기는 이렇게 폐유를 담는 공간이었었는데 확장시켜서 소음 캐비넷을 넣고 이렇게 덕트를 바깥으로 인출해서 바깥으로 나가게끔 설치했습니다. 전체를 한 바퀴 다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측면 농구장 옆으로 덕트가 분출되게끔 이렇게 만들었고요. 급기는 옆에 이렇게 보시면 보일러실 상단 부분으로 두 개 흡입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격벽을 나누고 흡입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만들어서 급기가 여기서 보존돼서 나가게끔 만들었고요. 배기는 여기에서 이렇게 빠지게끔, 비가 왔을 때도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방호시설 처마 밑으로 낮게 만들어서 지금 분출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소음 캐비넷과 덕트 라인이 일 층으로 유도돼서 바깥쪽으로 배출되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앞 영상에서 봤던 어, 식기 세척기 라인은 이 건물 뒤쪽으로 유도시켜서 이렇게 인출해서 뺐고요. 요거는 덕트 공사를 실시해서 지금 안쪽에 후드를 이렇게 빼가지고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세척기실 급기는 여기에다 포진시켜서 필터망에 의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만들어서 올렸고요. 위에 배출되는 것도 망을 쳐서 분출해서 저렇게 상향으로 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인근에 있는 공터로 배출되게끔 이렇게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요게 어, 추석 때와 주말을 이용해서 완료한 현장의 전체 시공 모습입니다.